오월 삼일부터 칠일까지 국립부산국악원 연악당에서는 어린이 음악극 오늘이가 진행됩니다. 어린이 음악극 오늘이는 학이 키운 아이 오늘이가 사계절을 주관하는 신이 되기까지의 여정에서 시간의 소중함과 사랑의 참된 의미를 찾는 과정을 담고 있는데요. 아이들이 즐겁게 교훈을 얻을 수 있는 시간이 되겠네요. 오월 일일부터 십오일까지 광복로 일대에서는 광복로 연등문화제가 진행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중구청 문화관광과로 문의 가능합니다. 오월 육일부터 팔일까지 용두산공원, 광복로 일원, 동구 영가대 등지에서는 부산 조선통신사 축제가 진행됩니다. 스웨덴 극작가이자 소설가 아우구스트 스트린드베리의 몽환극이 오월 십사일 토요일 기장군청 차성아트홀에서 진행됩니다. 예술감독 이윤택이 연출을 맡았다고 하는데요. 참석해서 감상해보는 것도 좋은 시간이 될 것 같네요. 오월 십오일 청소년 이백여 명과 구민 등을 대상으로 해운대 해수욕장 이벤트 광장 일원에서 제사십사 회 성년의 날 기념식이 진행됩니다. 동아리 공연 및 체험 부스가 운영되니 주말 즐거운 추억 쌓아보세요. 동구도서관에서는 초등학교 일 학년에서 이 학년을 대상으로 화폐, 저축, 소비 등 경제관념을 익히는 놀면서 배우는 어린이 경제교실이 진행됩니다. 아이들이 올바른 경제관념을 쌓을 수 있는 시간이 되겠네요. 사월 삼십일 토요일 초등학교 일 학년에서 이 학년을 대상으로는 영어 동화 구연 및 요리 실습이 진행됩니다. 즐겁게 영어와 요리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되겠네요. 부산 시청자 미디어센터에서 오월 라디오 제작단 구성교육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오월 구일부터 유월 이십일까지 진행되는 교육 동안 방송 제작의 기획부터 구성, 취재, 녹음, 편집에 이르는 전 과정을 배울 수 있습니다. 라디오 방송 제작에 관심 있는 시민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자세한 내용은 부산 시청자 미디어센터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 부산진 여성인력개발센터에서는 오월 삼일부터 칠월 오일까지 진행되는 동화구연 지도사 교육에 참여할 분들을 모집합니다. 아동문학을 재미있고 감동적으로 전달할 수 있도록 구연 필수 과목의 이론과 실기를 배우고 익히게 되는데요. 내 자녀에게 동화구연을 지도하고자 하는 분들, 동화구연에 관심이 있는 분, 어린이집 교사, 방과 후 지도사, 특강 강사 등 활동 희망자분들 모두 참여가 가능하니까요. 기한 내 신청해보세요.
컴퓨터 기초 및 인터넷 활용 수료를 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한글 문서 작성 교육에 참여할 분들도 모집합니다. 오월 삼일까지 접수가 가능하며 자세한 사항은 부산진 여성인력개발센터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 오월 십칠일 국제적합성평가 전문인력 양성사업 설명회가 진행됩니다. 전문인력 양성 직업교육 훈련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훈련 참여에 적극적인 의지가 있는 여성분들은 기한 내 신청하세요. 해운대 여성인력개발센터에서는 돌보미의 역할과 직업의식, 효율적인 청소법 및 세탁법 등의 내용으로 진행되는 실버 살림 돌보미 교육이 진행됩니다. 오월 십칠일까지 모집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신청해보세요. 산모 신생아 관리, 아기 목욕시키기, 영유아 발달에 이해, 아동 발달, 동화 구연 등의 내용으로 진행되는 산모, 아기, 살림, 돌보미 교육도 진행되는데요. 유월 이십일부터 칠월 일일까지 교육이 이어지며 신청은 유월 십사일까지 가능합니다. 부정부패 아웃, 공정사회 up! 국민에게 책임을 다하는 희망의 부산경찰이 앞장서겠습니다. 라며 부산지방경찰청에서 포부를 밝혀왔습니다.